제가 일 년 만에 이 책을 다시 읽어봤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멋진 내용을 썼었어? 하고 제가 정말 직접 깜짝 놀랐습니다. 일 년 만에 읽어보니까 감회가 새로웠고요. 내용 면에서도 근데 정말 상당히 괜찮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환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요 책, 가상화폐 투자 마법 공식, 제가 쓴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독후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제가요, 할 수 있다 퀀트 투자라는 주식책을 하나 썼습니다. 이 책이 역대 최고 주식책이라고 말은 아, 하고 싶으나 제가 그 말을 절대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객관적으로 그 책이 꽤 괜찮기는 하지만 그거보다 더 훌륭한 책이 최소 수십 권은 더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코인, 가상화폐 이쪽에는요, 읽을 만한 책이 제가 보기에는 요 책 밖에 없습니다. 정말 객관적으로 제가 이천십팔 년 칠월 말에 독일로 나오기 전에 교보문고를 정말 한 몇십 번을 들려가지고 네, 코인, 부동산, 주식책 쪽을 맨날 쫙쫙 훑었는데 이 책 말고는 그냥 읽을 만한 책 자체가 없어요. 하, 정말 이 책에, 이 책을 만드는데, 이 전략을 수립하는데 거의 모든 전략을 짜주신 시스트레이더 칠십구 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잘 아시겠다시피 저는 자화자찬하는 거를 좋아하고 셀프 홍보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왜 지금 와서야 제가 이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까? 제가 착해서요? 천만의 말씀. 왜냐하면 드디어 코인 시장이 다시 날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코인 시장이 그 Bitcoin이 그 최고가가 이천육백만 원 얼마까지 갔는데, 네, 올해 이월까지 삼백 얼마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장이 쫙쫙 빠지는데 이 책을 사세요 하면은 누가 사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부러 셀프 홍보, 셀프 독후감을 안 한 겁니다. 하, 이게 뼈 아픈 게요. 제가 이 책을 써가지고 전자책은 십칠 년 말, 십팔 년 일월까지 그 한국 전체 전자책에서 이 위까지 올라갔었는데 바로 이놈의 전자책이 사월에 나왔어요. 그래서 망했습니다. 으아! 하, 타이밍이라는 게 인생에 이렇게 중요합니다. 근데 다시 올라가고 책이 팔릴 타이밍이 되니까 제가 이렇게 또 홍보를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제가 셀프 홍보를 좀 많이 할 건데요. 아, 재미없어. 아, 쟤 또 시작이네 하신 분들은 네, 끄시고 내일부터 다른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자, 총평을 하면요. 딱 한마디로 보면은 제가 일 년 만에 이 책을 다시 읽어봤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멋진 내용을 썼었어? 하고 제가 정말 직접 깜짝 놀랐습니다. 일 년 만에 읽어보니까 감회가 새로웠고요. 내용 면에서도 근데 정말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일단 맨 처음에는 저자들이 가상화폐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이거를 봤는데, 네, 저희는 가상화폐를 장기 투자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가상화폐를 그렇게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은 모든 투자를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보고 있는데 코인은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뭐 똥이라고 하시고 쓰레기라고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 하십니다. 네, 그럴 수 있긴 한데, 그런데 코인은 특히 단기 트레이딩하기에는 최적의 자산입니다. 저희는 현물과 선물의 장점을 혼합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증거금도 필요 없지, 선물처럼 큰 돈도 필요 없지, 레버리지도 없지, 소액 투자 만 원, 이만 원으로 투자를 가능하, 가능하고, 그리고 투자 전략도 짤 수 있고요. 리스크 관리하는 것도 코인이 상당히 용이한 편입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신비롭게 오른쪽으로 쫙 올라가는 그런 투자 곡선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정말 이런 전략들을 작은 돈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코인 투자할 때는 뭐가 중요한가? 네, 저희는 중요한 게 딱 세 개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리, 리스크관리, 투자 전략. 네, 그래서 이 책의 구십오 퍼센트를 바로 이 심리, 리스크관리, 투자 전략에 할애를 합니다. 여기 저희는 그 안 중요한 것들도 정의를 했는데요. 뭐 블록체인 기술, 저 이런 거 정말 하나도 모르고 관심 하나도 없습니다. 블록체인 기술 따위에는. Bitcoin 전망, 그리고 알트코인 전망, 관련 노-, 소식, 뉴스, 채굴 이런 거 저희 하나도 안 봅니다. 우리는요, 심리, 리스크관리, 투자 전략만 보고 이 투자 전략, 전략에도 네, 가격, 가격 이거 하나만 딱 봅니다. 네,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리스크 관리가 가능하고 투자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심리 쪽은요, 성공 투자 최대 적은 우리의 두뇌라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밝힌 바가 있, 있고요. 어떻게 우리의 최대 적인 우리의 두뇌를 극복할 수 있는가, 이것도 이 책에서 밝힙니다. 네, 우리 두뇌의 편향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 편향들이 투자를 망치게 하는데 이거를 한 전부, 전부 다 까발리고요. 네, 하이라이트가 뭐냐 하면은 네, 제 그 지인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요, 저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이큐가 높으시고 인텔리하신 분이에요. 그 영어에 관련한 책 여섯 권 쓰셨고, 그리고 네, 심지어 지금 그 이름만 알면은 누구나 아는 그런 직장에 벌써 세 번이나 이직하셨습니다. 그 네 번이나 직장에 들어가시는데 성공하신 그런 분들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직장에. 네, 그래서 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커리어를 지니신 분인데 이분이 코인 투자를 하시더니만 정말 이 주 만에 이 책에 나오는 그 우리 두뇌 십 대 편향 이런 거를 정말 다 보이셨습니다. 정말 신비로울 정도였어요. 그리고 어떻게 이 편향을 그 극복을 할 수 있는지 네, 그 방법도 이 책에서 제시를 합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딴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매수를 하기 전에 언제 매도할지 미리 정하라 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투자에서 가장 핵심적인 룰이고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되는 룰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여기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존심을 버려라. 나는 바보다. 나는 바보다. 이런 주문을 외우기, 이런 내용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리스크관리 쪽에서는 네, 저희는 가상화폐 시장에서도 엠디디 십 퍼센트 이하 전략을 만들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좀 있으면 보시겠지만 저희는 이런 전략을 만드는데 그리고 정말 실전에 사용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물론 생각을 하시겠죠. 야, 말도 안 되잖아 임마. 아니 모든 코인이 이천십팔 년에 다 쫙쫙 떨어져가지고 엠디디 구십 퍼센트 찍었는데 어떻게 그, 어, 엠디디 십 퍼센트 이하 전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인가? 다 뻥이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네, 일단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코인 투자는 분산 투자 같은 거 해가지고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다 같이 오르고 다 같이 떨어지거든요. 상관성이 매우 높은 자산들이죠. 네, 또한 네, 마-, 말씀하시는 말, 말도 안 돼. 어떻게 엠디디를 십 퍼센트 이하로 갈 수 있어? 네, 그 전 자산을 코인에 투자한다고 가정하면은 절대로 엠디디 십 퍼센트 이하 전략을 만들 수가 없는데, 여기서 핵심은 무엇이냐? 전 자산을 코인에 꼬라박을 필요는 없습니다. 코인과 현금 비중을 적절히 유저, 음, 그 유지를 하고 적절히 조절을 하면은 변동성을 조절해서 엠디디를 낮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책에 당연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왜 높은 엠디디가, 어, 투자자한테 그렇게 위험한지 그것도 적나라하게 제 뼈아픈 부동산 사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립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자처럼 위험한 가상화폐 시장을 어떻게 양처럼 순하게 만드는지 설명을 합니다. 네, 투자 전략은요, 일단 수동 전략들도 좀 만들었어요. 소위 손매매가 가능한 그런 전략들. 네, 뭐 이동 평균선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듀얼 모멘텀을 쓴다든지 이런 전략들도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 자동화 전략 필요 없이 직접 손으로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전략들 중에서 네, 원시적인 추세 추정 플러스 리스크관리 이렇게만 해도 아래와 같은 예쁜 그래프가 나오는 전략들이 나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 뭐 복리수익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엠디디가 겨우 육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런 전략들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것만 보고도 막 눈이 막 튀어나오실 것 같죠? 어? 아니 어떻게 뭐 엠디디 육 점 칠 퍼센트? 아니 복리수익이 얼마라고? 대박, 나 이거 할래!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전략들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한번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린 변동성 돌파 전략, Larry Williams 만세!
네, 저는요, 이천십칠 년 유월인가, 네, 그날을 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제가 시스테라 칠십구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아, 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Bitcoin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선생님? 그게 뭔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막 해드렸어요, 십 분 동안. 그러니까 시스테라 칠십구가 가만히 들으시더니, 음, 네, 그러면요, 코인 시장에서는 변동성 돌파 전략이라는 전략이 잘 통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전략을 들어본 적도 없었거든요. 에? 그게 뭡니까, 선생님? 아하, 제 블로그 내용을 정리해놨으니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backtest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 이걸 읽어보고 backtest를 해봤는데, 아니 이게 무엇이냐? 아니 자산이 막 이렇게 쫙쫙 우상향하는 겁니다. 그때 제 눈이 튀어나올 뻔했죠. 네, 그래서 그 전략에다가 요것저것 좀 양념을 붙여가지고, 네, 아래와 같은 전략들을 만들었고, 이런 전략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이런 예쁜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나오는지 바로 요 책에 아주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나온 요 전략은 엠디디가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죠. 엄청 궁금하시겠죠? <laughs> 네, 책을 보시면은 다 나옵니다. 자, 아, 아, 그렇죠. 그리고 온라인 강의도 있습니다. 뉴지스톡에서 하고 있는데 이 링크를 유튜브에 걸어드릴 테니까 배우고 싶어, 어떻게 저런 전략을 만드는 거야 하신 분들은 온라인 강의를 들으시면은 제가 거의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에 걸쳐서 매우 친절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하하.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독후감을 올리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변동성 돌파 전략, 제가 요 책에다 쓴 그 전략은 backtest에서만 통하는 전략이 아닙니다. 실전에 정말 통했습니다. 자, 이 전략의 유일한 단점이 무엇이냐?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네, 그냥 우리가 그, 엠, 시장에서 직접 사고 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언제 돌파를 하는지 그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알고리즘이 대신 해줘야 됩니다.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직접 코딩을 하시기. 저는 못합니다. 두 번째, 훌륭한 개발자님을 찾아가지고 코딩을 하시게 만들듯이, 그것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세 번째, 헤이비트라는 앱을 사용하는 겁니다. 헤이비트는 네, 바로 제가 만드는 영상을 편집해 주시는 고마운 분들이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이 책에 나오는 바로 요 전략들을 자동 매매하는 앱을 만드는 스타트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팔월 일일부터는 네, 그 헤이비트에 가입된 네, 유저들의 돈을 실제로 자동 매매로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아, 사십억이 아닌 것 같아. 지금 한 오십억 원 정도가 들어가고 있고요. 네, 팔월 일일부터 바로, 어, 오월 십사일까지 한 십 개월 동안 엠디디를 보시면은 그 Bitcoin 육십사 퍼센트, 이더리움이 팔십사 퍼센트, 리플이 사십오 퍼센트였는데 내가 잘못 썼네. 헤이비트가 오 퍼센트가 아니고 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다시 한번 일 점 칠 퍼센트. 네, 헤이비트 전략의 엠디디는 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십 개월 동안에 아래와 같은 그래프처럼 수익이 천천히 나면서 자그마치 십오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네, 비티씨, 이더리움, 엑스알피가 예, 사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사 퍼센트라는 엠디디를 찍는 동안에 엠디디 일 점 칠을 기록하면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아, 정말 눈물 나죠. 이 변동성 돌파 전략이 실전에도 통한다는 거, 심지어 자동거래가 가능하다는 거. 예, 그래서 지금 제 자산 칠 퍼센트 정도를 헤이비트에 지금 투입을 했고요. 네, 맥시멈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저는 메인은 주식쟁이니까요. 그쵸? 이게 또 다가 아닙니다. 기존 버전이 최근 한 달 동안에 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왜냐면 보시다시피 코인이 막 급등을 했거든요. 삼백 얼마에서 지금 거의 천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런데 지금 헤이비트 삼 점 영 버전이 조만간 나온다고 합니다. 삼 점 영 버전은 예, 헤이비트 quant 팀장님이 본인 돈으로, 돈으로 직접 굴리시고 있는데, 네, 한 달 동안에 십오 점 오 퍼센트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엇인지, 네, 헤이비트 quant 팀장님이 직접 영상을 찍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 떡밥, 떡밥. 코인투자 십 계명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지금 다 읊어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요 내용을 아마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그런데 책을 사셔가지고 유심히 읽으시고 곰곰이 되씹으시면은 따단! 이해가 됐네! 하실 겁니다. 저 십 계명을 진심으로 이해하시면은 당신은 진정한 트레이딩, 화-, 가상화폐 고수십니다. 요약. 자, 여러분, 시중에 있는 책에서 구체 전략, 알고리즘 전체, 거기다가 backtest 결과까지 나온 그런 코인책 보셨습니까? 야, 게다가 책 메인 전략을 자동으로 거래할 수 있는 앱까지 있습니다. 이거 정말 유니크한 정도 아닌가요? 정말 대박 아니겠습니까? 네, 이 책에서는 코인 투자에서 유일하게 필요한 삼 인방, 심리, 리스크관리, 투자 전략을 매우 심도 있게 다루고 재미있고 가슴 아픈 사례들도 나오고, 네, 전략에 대해서는 정말 구십구 퍼센트 다 까발립니다. 여러분이 코딩이 가능하시면은 한번 직접 코딩을 해보세요. 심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 사기 전 언제 팔지 알아라. 리스크관리, 변동성 조절이라는 기법으로 현금과 코인 비중을 조절을 해가지고 엠디디를 한 자릿수로 낮춘다. 투자 전략, 책 발간 후에도 계속 통하는 불멸의 변동성 돌파 전략, 그리고 변동성 투자를 가능하게 만드는 헤이비트 앱까지 있습니다. 이 책도 네, 객관적으로 말해서 단점이 조금 있습니다. 이 책에 seasonality 전략들이 좀 나와요. 오전 투자 만세, 오후 꽝 또는 뭐 안티 좀비 전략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 전략들이 아쉽게도 잘 안 통합니다. 그래서 seasonality 전략들은 이 책이 나오는 거 잊어버리시고요.
변동성 돌파전략, 그것만 심도 있게 공부를 하십시오. 네, 물론 요거 말고 제가 좀 더 그 풍부한 전략들을 개발해서 올렸으면 좋았겠죠. 예, 예를 들면 뭐 역추세 전략 뭐 이런 것들 그러면 좋았겠으나, 이런 전략들을 짜내는 거, 특히 에, 전략이라는 게 없는 코인 시장에서 이런 거 짜내는 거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상승장이 좀 계속돼가지고 제가 이 책을 재발간하거나 이러면은 뭔가 다른 전략도 포함해야겠죠. 그쵸? 네, 여러분. 아, 아주 셀프 독후감, 자화자찬 이런 이상한 홍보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